네, 안녕하세요. 이음TV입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가 다행히 반등이 좀 나오고 있네요. 어제 미국 주식이 200포인트 정도 하락을 했죠. 어제 미국 다우 지수가 211포인트 하락을 했고, 또 나스닥 지수 52포인트 조정을 보였습니다. 뭐 차트상으로는 5일선도 지키고 있고 하니까 나스닥은 아주 견조했고, 그리고 다우지수는 약간 이탈을 했지만 그래도 하락폭이 뭐 200 정도면 뭐 큰 건 아닙니다. 네, 아직까지 뭐 상승에 의한 조정이다 이렇게 보라고 했는데, 네, 그렇게 보여지네요. 다행히 뭐 선물은 빠지지 않고 올라가고 있고, 또 오늘 저녁에 또 큰 폭의 하락만 안 오고 약간의 뭐 하락을 온다든가 아니면은 반등이 나온다면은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는 네, 저 갈 길로 갈 것 같습니다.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잘 올라가다가 어제 너무 크게 하락폭이 좀 크게 나왔죠. 음봉이 좀 크게 나왔는데 오늘 다행히 그래도 아침에는 많이 빠졌었어요. 20포인트까지 빠져가지고 다시 한번 2900포인트를 터치를 하려나 이렇게 생각도 했었는데 다행히 반등을 보이면서 망치형 양봉을 현재 보이고 있네요. 이제 1시니까 3시 반, 장이 참 4시 반에 끝나죠. 오늘은 4시 반에 끝나면 더 좀 반등이 나오면 좋은데 이 정도만 마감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오전장에는 뭐 지수가 또 20포인트 가까이 하락을 하니까 종목들도 빠지는 게 엄청 많았죠. 지금은 이제 뿔긋뿔긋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개중에 올라갔던 종목은 뭐 계속 올라오고 있죠. 네, 요번에 이제 지수가 좀 반등이 나와가지고 다시 또 5일선, 21선을 회복한다면은 또 희망이 보이는 거죠. 제가 3050포인트를 돌파를 해야 된다고 했는데 뭐 한 번에 이렇게 돌파하지는 않고 여러 가지로 오르락내리락 하다가 돌파를 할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지켜보면은 될 것 같네요. 뭐 지수가 2900포인트를 다시 또 터치한다고 하더라도 2900포인트만 깨지 않으면 또 희망이 있는 거고, 또 세 번을 지지를 했기 때문에 쉽게 하더라도 쉽게 뭐 이렇게 깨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아직 추세는 하락 추세로 있기 때문에 너무 위쪽으로만 강하게 가지면 안 돼요. 아직은 좀 어려운 구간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위로도 그렇고 아래로도 그렇고 좀 어려운 구간이기 때문에 조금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올라갈 수도 있고, 뭐 최악의 경우에는 더 빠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한쪽으로 너무 희망을 걸고 움직이면 조금 그렇고, 지금 현재 약간 보수적인 그런 그 마음가짐으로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종목을 보면은 기존에 올라갔던 게 오늘도 또 올라가고 있어요. 안심 종목, 네, 스타플렉스가 결국에는 뭐 오늘도 뭐 엄청나네요. 네, 하루도 안 쉬고 올라가네요. 하루도. 벌써 4거래일, 6거래, 9거래일째 올라가고 있습니다. 7,710원에 이제 거래가 되고 있는데, 거래량도 그렇게 많이 터지지도 않으면서 살살 올라가죠. 뭐 9,000원까지는 무난히 갈 것 같네요. 4,200원에 시작해가지고 조금만 더 올라가면 이제 100% 수익이 나옵니다. 그 안심 종목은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스타플렉스 같이 이런 종목 여러분들이 점검을 해보면 알 거예요. 이런 종목이 가장 좋은 종목이라고 했는데 결국엔 또 실망을 주지 않고 큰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스타플렉스. 4,200원에 잡아가지고 9,000원까지 또 갔었고 또 6,000원까지도 갔었고 한데 수익을 한 3번 정도 봤던 종목인데 이번에도 큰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근데 주식은 보통 한번 시세를 주면은 한번 꺾어지면 한동안 다시 또 조정을 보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올라가는 거 추격매수 하는 거 상당히 위험합니다. 휴스틸 같은 경우도 주봉을 보면은 한번 뭐 잘 올라갔었잖아요. 이렇게. 네. 이 종목도 네, 7,000원, 8,000원대 교육 받으신 분이 종목을 발굴을 해가지고 제가 추천까지 한 건데, 그리고 2만원 찍고 계속 내려왔다가 네, 13,000원대 다시 또 매수하라 해가지고 또 한번 2만원 가까이 찍어가지고 매수하라 했던 종목인데, 양봉을 딱 그려주니까 그 뒤로는 계속 또 13,000원까지 내려왔죠. 네, 13,000원대에서는 1차 접근 네, 가능하다고 했는데 결국엔 또 13,000원까지 내려오는데 시간이 또 몇 달 걸리잖아요. 이런 식으로 한번 시세를 주면은 또 계속 한동안 하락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쫓아가는 것보다는 좀 많이 빠진 거, 좀 전에 설명했던 휴맥 스타플렉스 같은 거, 이런 거를 잡아야 됩니다. 휴스틸은 휴스틸이죠. 제가 말 실수를 한 것 같은데, 휴스틸 같은 경우는 13,000원대 매수가 가능하다고 했고, 2만원까지 갔었는데, 두 번의 수익을 줬었죠. 크게. 네, 이번에도 13,000원대는 매수가 네, 가능합니다. 휴스틸도 안심 종목이라고 했는데, 뭐 8, 9,000원대 추천했던 종목이라 8, 9,000원까지 가기는 처음 추천했던 가격대는 한번 급등이 나오면 안심 종목은 잘 안 간다고 했죠. 네, 모든 종목이 다 그래요. 휴스틸도 그렇고, 뭐 카스도 뭐 2,600원에 추천했던 건데 8,000원까지 갔다가, 뭐 월봉을 보면은 여기서 추천했었죠. 2,300원, 400원. 결국은 8,000원까지 갔다가 지금도 4,000원이잖아요. 쉽게 오질 않습니다. 보통 추천했던 가격대, 뭐 일정실업도 13,000원 추천해가지고 3만원까지 왔고, 이렇게 거래량이 없어도 안심 종목은 네, 갑니다. 가게 돼 있어요. 주식은 뭐 거래량하고 뭐 크게 관계가 없다겠는데, 뭐 거래량이 많다고 가는 거고 거래량이 없다고 안 가고 그런 건 없습니다. 네, 좋은 종목 가게 돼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거래량에 집착할 필요가 없어요. 주식은.
뭐 100억, 200억 가지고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진짜 뭐 한 종목에 100억, 200억 산다면 거래량을 좀 봐야 되겠죠. 팔을 때 조금 부담이 될 수가 있으니까. 어떤 분은 거래량을 엄청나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보통 운영하는 자금은 뭐 없어서 못 팔아먹지, 여러분들이 뭐 돈이 없어서 주식이 없어서 못 팔아먹지 거래량이 없어서 못 팔아먹는 경우는 없습니다. 네, 성우전자도 오늘 뭐 아주 지수가 빠지는데도 강하게 버티고 있다가 결국에는 보합권 강보합에서 놀고 있죠. 이 정도 지금 올라갔으면 조정을 보여야 원칙인데 지금 조정을 보이진 않고 있어요. 여기서는 올라가자마자 쫙 밀렸잖아요. 지금 밀리진 않잖아요. 이렇게 안 밀리면 좋은 겁니다. 더 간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좀 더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우전자 같은 경우는 네, 저점 2,600원에 잡으라 했는데 여기서 잡으신 분은 네, 절반 매도하고 좀 지켜봐도 되고, 위에서 고점에 잡으신 분은 좀 더 기다렸다가 수익 보고 매도를 하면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세원이앤씨는 오늘 좀 1,200원을 찍었었죠. 1,210원을 찍고 현재는 1,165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이 종목도 지금 모양새는 좋다겠잖아요. 네. 양봉이 크게 나온 다음에 양봉 위에서 거의 뭐 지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처음에 장이 아주 안 좋을 때는 조금 내려왔었는데 바로 회복이 됐잖아요. 그 다음날. 이런 식으로 움직여서 더 한번 큰 상승이 나올 확률이 있으니까 좀 더 기다려도 될 것 같네요. 성우전자, 넥스트아이는 1,400원 초반에서 네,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뭐 테마도 있고 여러 가지로 안심 종목이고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빠질 때마다 네, 매수를 하면 되고, 그리고 또 급등이 나온다 1,600원 이상에서는 또 매도를 하고 하면 될 것 같네요. 네, 전에 한번 수익을 봤던 종목인데 뭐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올라갈 때 잡으면 바로 올라갈 확률이 높고 내려갈 때 잡으면 조금 조정을 해야 되니까 언제 올라갈지는 몰라요. 조금 더 기다려야 됩니다. 네, 그리고 액토즈 소프트는 오늘은 약간은 조정을 보이고 있네요. 많이 올라갔죠. 뭐 9,000원대에서 15,000원까지 올라갔으니까 네, 상당히 올라갔네요. 일단 많이 올라가면 리스크가 발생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뭐 더 갈 수도 있고 고점은 알 수가 없어요. 뭐 액토즈 소프트는 최고점이 월봉으로 보면은 1년 전에 23,000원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워낙 좋으니까 장기로 보면 2만원 넘어가겠죠. 네, 장기로. 예전에는 6만, 7만원까지 왔던 종목이네요. 7만원. 2만원 정도야 뭐 농사를 지면 2, 3만원은 네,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중대형주를 한번 살펴보면은 제가 예전에 추천했던 현대제철 같은 경우는 오랜만에 보네요. 제가 올라갈 때 3만원 초반에 추천했는데 그때 목표가가 6만원 했었죠. 6만원. 결국에는 6만원 목표가 도달했네요. 6만 3천원 찍고 4만원까지 네, 조정을 보였네요. 제가 요즘에는 중소형주만 추천하니까 대형주는 추천을 왜 안 하냐 이런 분이 있는데, 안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대형주 같은 경우는 상한가도 안 치고 여러 가지로 대박도 안 나요. 대박은 대부분 소형주에서 많이 납니다. 10배 간 종목이 다 소형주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중소형주가 알면은 수익 내는데 훨씬 유리한 겁니다. 네, 제가 모르고 할 때는 대형주 가지고 하라고 했죠. 모르고 할 때는. 알 때는 중소형주 가지고 하고. 현대제철 같은 경우도 정확하게 네, 매수가에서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네, 맞췄습니다. 그리고 신세계, 네, 신세계도 마찬가지죠. 신세계는 목표가가 34만원. 원래 뭐 전고점 일단 34만원을 보라 했는데 34만원을 못 찍었네요. 32만원까지 갔죠. 네, 24만원, 6만원 쪽에서 추천을 했는데 결국 목표가에 약간 못 미치고 빠지고 있고, 롯데지주 같은 경우는 3만원 초반에 잡으라 해가지고 4만원 갔을 때 네, 매도를 하는 게 좋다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OCI 같은 경우는 뭐 3만원대 잡으라고 했고, 또 6만원대 잡으라 해가지고 1차 목표가가 10만원, 2차 목표가가 15만원까지도 가능하다고 했는데 16만 정확하게 뭐 7, 8천원 찍었네요. 그러니까 목표가 달성을 한 거죠. 돌파를 하고 지금은 또 11만원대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거의 다 뭐 정확히는 맞출 수 없지만은 네, 대부분 목표가까지 네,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NE 능률 같은 경우는 네, 대박이 났죠. 2000, 제가 3000 아래에서 항상 추천을 매일 하다시피 했는데 결국엔 3만원 찍었으니까 네, 10배 이상 갔고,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는 지금도 22,000원이잖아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근에 네, 계속 빠질 때 엄청나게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6만원대에서 무조건 매도해라 2만원 깬다 했었는데 2만원 깼다가 지금도 뭐 22,000원에 거래되고 있죠. 35,000원까지 반등 나왔을 때는 무조건 던지라고 했는데 41,000원 찍고 22,900원이네요. 이런 종목은 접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일단 네, 안심 종목이 아니고 여러 가지로 위험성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장기 투자에도 네, 어려움이 많아요. 네, 좀 더 빠지면 분할로 매수를 해야 될 종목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뭐 종목을 볼 줄 알아야 목표가 그리고 매수가도 설정할 수가 있는 거지. 볼 줄 모르면은 그런 거 설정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은 좀 알고 해야 됩니다. 알고 해야 그나마 여러분들이 마음고생은 덜하고 상장 폐지 안 당하고 거래 정지 안 당하고 그리고 감자 안 당하고 편하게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결국엔 내일 모레 이제 오프라인 교육이죠. 네, 내일 모레 토요일하고 일요일 날 이틀 하면은 이벤트 기간은 마무리가 됩니다. 네, 이번 이벤트 기간에 좀 저렴한 가격으로 주식을 좀 제대로 배워가지고 또 ELW로 손해 안 보고 어떻게 매매를 하는가 하는 방법, 우리 차트 보는 거. ELW는 뭐니 뭐니 해도 종합주가지수를 볼 줄 알아야 돼요. 파생이기 때문에. 선물 옵션 ELW는 네, 종합주가지수의 흐름, 네, 그걸 먹는 거기 때문에 종합주가지수가 네, 오르면 오르는 데 베팅 안 먹고 내리면 네, 내리는 데 베팅 해 먹는 거기 때문에 그걸 모르고서는 수익을 낼 수가 없어요. 네. 그걸 알아야지, 어느 정도는 알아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주식은 뭐 종목을 분석해야 되고 여러 가지 그 회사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고 알아야 될 게 많지만 파생은 딱 종합주가지수 하나만 알면 돼요. 다른 거 여러분들이 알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 하나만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고 매매를 해야지 손실을 보더라도 덜 보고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지. 그것도 안 보고 그냥 분차트만 보고 계속 하면은 그건 완전히 뭐 도박이 되는 거예요. 네, 하여튼 이번 기회에 좀 배워가지고 제대로 해보고 싶으신 분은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날짜가 아마 2, 3일밖에 안 남았으니까 자리도 지금 한두 개밖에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배워서 해보고 싶으신 분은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수가 좀 반등이 나왔는데 마감까지 좀 반등이 좀 더 나와가지고 양봉으로 마감을 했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방송 이만 마치고 내일 장 끝나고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임TV였습니다.